요새는 사기꾼들도 먹고 살기가 힘든가 봅니다. 그래서인지 좀 더 바라가는 것 같고, 저 유튜브 영상 이렇게 보다 보면 광고 같은 거 뭐 엄청 많이 쏟아집니다. 뭐 주식으로, 부동산으로, 아니면 온라인 셀러, 아니면 뭐 구매 대행, 아니면 각종 사업들, 뭐 장사의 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되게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이들이 말하는 걸 사실상 좀 잘 안 믿는 편입니다. 왜냐? 제가 이제 유통에 한 이십사 년째 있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아닌데 이제 칠월 달까지 이래저래 뭐 여러 경로로 대학에 가서 이제 유통 관련한, 온라인 유통 관련한 강의도 하고, 저기 이제 지자체 같은 데 가고, 아니면 각종 이제 기관들에 가서 이제 평가도 하고 이래저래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제 스스로를 되돌아볼 때 내가 전문가인가? 어, 전문가 아닌 것 같거든요. 왜냐? 내가 잘 모르는 게 많으니까. 그리고 제가 온라인 유통에서 여러 가지 상품들을 취급해 봤지만, 뭐 축산도 하고 수산도 하고 농산 과일도 하고 생활용품도 하고 가전도 하고 여러 가지들 팔아봤지만, 그냥 판매 대행을, 판매를 같이 해봤을 뿐인 거지, 제가 그 상품에 대해서 아주 잘 알지도 않고 성능도 잘 모르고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냥 상품을 많이 다뤄봤고 나름의 이 안에서의 로직을 조금 남들보다 더 알 뿐인 거지 아주 많은 것들을 알지 못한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그런 평가나 아니면 품평 같은 걸 가다 보면 어디 어디 대학 교수, 어디 어디 무슨 위원, 연구, 연구원, 뭐 저 같은 이제 현직에 종사하는 이제 뭐 온라인 관련한 이제 엠디들, 바이어들, 이런 사람들이 와서 이러쿵저러쿵 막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를 쭉 듣다 보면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상당수가, 저를 포함해서 상당수가 개소리를 하더라는 겁니다. 실제로 도움이 안 되는 얘기, 어줍지 않게 한쪽은 평가를 받는 입장, 한쪽은 평가하는 입장이 되어서 되게 그럴싸하게 막 얘기하는데, 사실 위치를 바꿔가지고 얘기하면 저도 마찬가지고, 뭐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놈들, 교수라고 얘기하는 놈들, 저 같은 이들 다 있잖아요. 그다지 이렇게 남들을 평가하고 남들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훈계해 두고 할 만큼의 위인이 못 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살아가면서 자기 업을 하면서 사업을 하면서 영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남들 얘기를 참고는 할 필요가 있지만 남의 얘기를 너무 있는 그대로 다 믿을 필요가 없다. 의심할 필요가 있고 확인해 봐야 되고, 저 사람이 하는 말에 나름 이렇게 숨어있는 의도가 뭐가 있을지, 혹은 그 사람의 이해관계나 그 사람의 욕심 때문에 나에게 뭔가 바라는 게 있는 게 아닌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겠다는 겁니다. 그런 생각들을 좀 하면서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던 거죠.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이래저래 살아가면서 이런 걱정 저런 걱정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이제 저는 이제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사람한테 당한 게 제일 크고 사람을 믿는 게 제일 위험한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생각을 하냐, 언제든지 사람 마음이 바뀔 수 있고 생각이 바뀔 수 있고 상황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의심하고 두고 보고 따져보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마음들을 계속 가지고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누가 뭐라고 해도 이 세상에 전문가 없다. 그리고 네가 모르는 게 있으면 뭐 하는 게 제일 좋다? 독학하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독학하고 배우고 공부하다가 잘 모르는 게 있으면 뭐 하면 되냐? 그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을 찾으면 된다. 에이아이한테 묻든 책에 묻든 유튜브에 묻든 뭐 다른 여러 가지 채널들을 찾아가지고 어디서 알아보면 되는지를 확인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살아가다 보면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근데 최종 결정은 누가 한다? 내가 한다. 내가 결정하는 거고 내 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내가 신념을 가지고 맞다 틀리다 판단도 내가 하고 책임도 내가 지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한 걸음 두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게 좋겠다. 그리고 한 번 두 번 했는데 아주 대박 기회가 나는 거 없습니다. 특히나 일에 대해서는 내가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고 시간을 쏟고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계속해서 그 분야에서 그 영역에서 나의 이름을 좀 알릴 정도만큼 활발하게 활동을 해야 되고 활동하면서 결과값이 나오는 거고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한, 하지만 열 번 하는 것보다 백 번 하고 백 번 하는 것보다 천 번 하고 이천 번 하고 삼천 번 하다 보면 자리가 잡힐 수밖에 없다. 그렇게 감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속 가보려 하는 겁니다. 살아가다 보면 이런 저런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있고 답답함도 있고 뭐가 안 풀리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을 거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겠다라고 마음먹고 가면 길이 열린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고 전, 저도 앞으로 나아갈 것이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있고 뭐 슬럼프도 있고 답답할 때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보자라고 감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잘나서 아니죠. 저는 이제 자빠져보고 사기당해보고 뒤통수 맞아보고 병신짓 해보고 남들에게 모함도 당해보고 시기 질투도 받아보고 여러 가지 서러움이나 답답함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꺾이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계속 뚜벅뚜벅 앞으로 가볼 작정입니다. 왜냐고요? 이때까지 살아왔던 여러 가지 경험이나 기억이나 이런 것들을 되돌아볼 때 조금만 더 마음 굳게 먹고 저의 이제 습관을 좀 잘 잡아서 저의 이제 시간을 저의 이제 에너지를 좀 잘 쏟아서 집중하면 뭔가가 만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생각 때문에 온라인 판매 대행도 하고 싶고 책도 쓰고 싶고 강의도 하고 싶고 컨설팅도 하고 싶고 뭐 여러 가지 일을 이제 엔잡러처럼 이렇게 하면서 저의 이제 역량도 키워가고 돈도 벌어가고 싶고 그래서 이제 많은 것들을 갖춰 나가고 싶은 거죠. 그런 생각들이 요즘 와서 많이 들더라고요. 나의 가치를, 나의 역량을 완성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키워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잘 좀 만들어가고 싶은 거죠. 물론 말처럼 이렇게 말은 청산유수처럼 하지만 행동은요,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하려 그러면 시간이 많이 들어가죠. 답답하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서글프기도 하고. 근데 그러한 것들을 다 해보자라는 겁니다. 내가 내 스스로 하나의 둘씩 이렇게 나가다 보면 그러한 것들이 만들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더라는 거죠. 이래 저래 내 생각대로 내 바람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고 내 시간보다 내가 생각했던 시간보다 좀 더 시간이 더 필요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의 가능성들, 여러 가지의 애로사항들, 장벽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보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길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참 생각하는 것대로 바라는 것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고 원하는 대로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잘 압니다. 그래도 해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누구랑요? 내 자신하고. 잘 모르겠다, 판단이 안 선다, 어렵다, 고민스럽다, 이런 생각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뭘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뭘 하고 싶은데, 이러한 것들을 내 자신하고 계속 얘기하면서 다듬어가고 정리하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요즘 와서 많이 듭니다. 살다 보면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이 든다. 그리고 남에게 전문가가 있다. 그 사람에게 일을 다 맡기면 그 사람이 알아서 다 해줄 거다. 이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함부로 남에게 기댔다가 그 사람이 등 돌리거나 배신하거나 뒤통수 등에 칼을 꽂으면요, 나는 그냥 한 방에 날아간다라는 겁니다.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내 속내를 모두 다 드러내고 내가 바라는 것들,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다 이렇게 나누면 상대방이 그걸 고마워하고 나와 같이 비슷한 이제 시각으로 생각으로 움직일 것 같지만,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입장에서 움직이는 거고 나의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거. 공감할 수 있을지언정 일치, 일치되거나 합치될 수 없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 나 혼자의 힘으로 내 스스로 모든 것들을 극복해 나가고 다듬어 간다라고 생각하면 제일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움직이자. 그리고 함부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믿지 말자. 의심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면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나한테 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따져보면서 내가 모든 걸 다 책임지고 결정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 믿지 말자라는 게 이번 영상의 주제입니다. 이상입니다.